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등록의 기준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공통요건 결격사에 해당하시면 안 됩니다. 당연히 공인중개사여야 되고요. 실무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시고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물의 중개사무소 확보하셔야 됩니다. 법인은 다시 한번요. 상법상 회사하고 자본금은 5천만 원 이상 14조 무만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될 것. 대표자는 공인중개사 되고 대표자를 제외한 무한책임사원 임원의 3분의 1 이상은 공인중개사일 것. 전원이 실무교육을 받으실 것. 중개사무소를 확보할 것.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가로 7번에 가서 보면 이제 등록 신청 시 첨부 서류가 있습니다. 첨부 서류는 쭉 보시듯이 나는 다음과 같이 법령이 요구하는 바를 다 만족했습니다. 이런 걸 입증하는 서면을 갖다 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무교육 수료증 사본, 반명한판 사진, 임대차 계약서를 갖다 내시면 됩니다. 신청인이 준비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그 바로 밑에 보면 공무원 확인사항 있죠. 공무원들이 확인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컨대 법인의 경우는 법인이라는 걸 입증해야 됩니다. 법인을 입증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신청이 내지 않아도 됩니다. 행정정보 공동이용을 통해서 행정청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니네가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니네가 확인해라. 민원인들을 귀찮게 하지 마라. 공무원들이 확인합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도 당연히 니네가 확인할 수 있다. 니네가 확인해라. 그리고 공인중개사에 된다고 그랬죠. 이때 공인중개사 여부를 옛날에는 자격증 사본을 내가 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담당 공무원께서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확인 요청해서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외국인과 외국법인 문제는 바로 이 부분이 시험에 주로 나오죠. 내국인과는 달리 외국인의 경우에는요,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서면을 내야 됩니다. 한국 사람은 행정청에서 신원조회 등을 통해 확인을 합니다. 그러나 외국인은 그럴 수가 없으니까 당신께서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서면을 내야 됩니다. 따라서 거짓말할 때 뭐라고 그럽니까? 모든 등록 신청인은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서면을 스스로 제출해야 된다. X. 한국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법 규정에 따라 영업소 등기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갖다 내시면 됩니다. 내라는 것만 내시면 돼요. 아무거나 막 내시면 안 됩니다. 거짓말할 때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된다. 거짓말. 인감증명서 내야 된다. 거짓말. 보증설정 증명서면 내야 된다. 다 거짓말입니다. 내라는 것만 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가로 8번 등록의 통지 및 등록증 교부로 갑니다.
기준을 검토해 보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거부하거나 제한할 수 없어요. 등록 처분을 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서면 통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때 처리 기간이 7일입니다. 네? 신청을 받으면 7일 이내 검토해서 별 흠이 없으면 종별을 구분하여 등록 처분을 행하고 서면 통지를 해야 됩니다. 서면 통지를 받으셨습니다. 통지를 받았다는 이야기는 당신은 개공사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통지를 받았다는 이야기는 등록이 떨어졌으니까 통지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통지는 받아서 개공사는 됐지만 즉시 업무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보증을 설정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얘가요, 등록 떨어졌어요. 업을 합니다. 근데 업을 하는 과정에서 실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중개행위를 함에 있어서 고의 또는 과실로 거래 당사자에게 엉터리 중개로 재산상 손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겠죠. 이때 손해배상 해야 되는데 나 몰라, 배째라 이렇게 나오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개공사의 손해배상 책임을 담보하기 위한 안전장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보증입니다. 그래서 보증을 설정을 하시고 등록관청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증을 설정했다는 걸 확인하면 그때 비로소 등록증이 교부가 되고 그러면 업무를 개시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성질이 급해서 통지만 받고 즉시 업무를 했다. 이때 무등록은 아닙니다. 일단 통지가 떨어진 순간 업자는 된 거예요. 그러나 업무하려면 보증 설정하셔야 되고 설정 신고하시면 지체 없이 등록증을 교부를 해주고 그러시면 비로소 업무를 개시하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일련의 절차를 거쳐서 업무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어서 가로 9번으로 바로 갑니다. 가로 9번에 바로 갑니다. 이중등록 및 이중소속금지입니다. 뭐 이건 제목, 말, 단어 그대로입니다. 이중등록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강남에서 등록받고 부산 해운대에서 등록받고 강원도 인제에서 등록받고 3중, 4중 등록을 받습니다. 아니 슈퍼맨이 아닌 한 예? 어떻게 주요한 중개행위를 자기가 다 돌아다니면서 살 수가 없잖아요. 필연적으로 개공사가 아닌 자가 업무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런 걸 막아야 됩니다. 애초에 막아야 됩니다. 이중등록은 안 됩니다. 지역을 달리하여 종별을 달리하여 이중등록 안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중소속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자, 보니까 무슨 말입니까?
이 양반이 공인중개사인 개공사입니다. 그런데 이중등록은 안 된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내가 공인중개사인 개공사입니다. 업을 하면서 인근에 을이라고 하는 부동산이 있습니다. 을 부동산의 소속 공인중개사로 근무하는 겁니다. 네? 자기가 업을 하면서 된다 안 된다? 양다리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또는 자기가 공인중개사인 개공사하면서 병이라는 중개법인에 예를 들어서 임원이 된다라고 하거나, 무한책임사원이 된다라고 하거나 분사무소의 책임자가 된다라고 하거나 이런 것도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또는 여기 소공하면서 여기 소공으로 근무하고 또는 여기 소공으로 근무하고 여기 소공하면서 또 분사무소 책임자가 되고 여기 소공하면서 법인의 사원임원이 되고 여기에 중개 보존하면서 여기 가서 보존되고 보존하면서 여기에 임원이 되고 이와 같은 거 다 안 돼요. 이거를 네 글자로 개공사 등은, 즉 개공사, 소공, 보조원, 법인의 사원임원, 얘네들은 다른 개공사의 소공이나 보조원이나 사원임원이 될 수 없다. 양다리를 걸칠 수 없다. 이거를 이중소속 금지 이렇게 말합니다. 이중등록도 안 되고 이중소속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휴업기간 중, 업무기간 중 당연히 다 안 되는 거죠. 자, 이어서 10번으로 갑니다. 10번은 등록의 효력 소멸과 무등록 중개업입니다. 등록의 효력이 소멸되는 사유는 써졌죠. 효력이 소멸되는 사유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 사망 또는 법인 해산. 당연 존재 자체가 없어졌어요. 효력이 소멸되죠. 두 번째, 등록 취소 처분을 받으셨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거는 취소 처분 사유에 해당됐다라고 해서 당연 소멸되는 거 아니고 취소 처분을 받아야 소멸이 돼요. 받아요. 예? 아직 처분 받기 전까지는요, 아직 효력은 살아있는 거예요. 등록 취소 처분을 받아야 효력이 소멸됩니다. 세 번째, 폐업신고가 있고 폐업신고가 수리가 되면 당연히 효력은 소멸돼요. 자, 이어서 이와 연관해서 무등록 중개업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무등록 중개업은 뭐예요? 말 그대로 등록 자체 없이 중개업을 하는 거예요. 등록 없이. 그런데 유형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다. 첫 번째, 애시당초 등록이라는 게 뭔지 몰라요. 그냥 내 멋대로 중개업을 합니다. 당연히 무등록 중개업입니다. 두 번째는 한때 등록을 받은 적이 있었다. 근데 효력이 소멸됐다. 효력이 소멸되면 중개업하면 안 된다. 근데 효력이 소멸됐음에도 불구하고 신규 등록도 받지 아니한 채 계속 중개업을 하면 결국 그 양반도 무등록 중개업이 되겠죠.
취소 처분을 받고도 계속 업을 합니다. 무등록 중개업입니다. 폐업 신고하고도 계속 업무합니다. 무등록 중개입니다. 공인중개사 경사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돌아가셨다는 사실 숨기고 밑에 직원이 계속 업무합니다. 당연히 무등록이에요. 그러겠죠? 무등록 중개업입니다. 자, 그 표 바로 밑에 무등록 중개업 효력입니다. 이미 등록은 적법요건일 뿐 효력 규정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무등록업자는 처벌이 돼요. 3년 이하 징역 2천만 원 이하 벌금. 그러나 당사자 간 체결된 거래계약은 유효입니다. 자, 이어서 동백 3번은 다 말씀드렸고, 동백 3번 중에는 주의하실 게 뭐예요? 무등록 중개업과 이제 나중에 공부합니다만 절대적 등록 취소 처분 사유를 구별하셔야 됩니다. 우리 법에서는 다음과 같은 사유에 해당하면 등록을 취소해야 됩니다. 해서 38조 1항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이중 등록했거나 이중 소속했거나 뭐 결격사유에 빠졌거나 그러면 등록을 취소해야 됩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그 등록 취소 처분 사유에 해당했다라고 해서 곧 무등록 중개업이 되는 건 아니고, 무등록 되려면 등록 취소 처분 사유에 해당했고 이를 이유로 취소 처분이 가해져서 이렇게 소멸되었고 소멸된 상태에서 업을 했을 때 무등록 중개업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절대적 등록 취소 처분 사유에 해당됐다라고 해서 곧 무등록 중개업이 되는 건 아니다. 여섯 동물 4번 무등록업자의 보수 청구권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무등록 중개업은 없어져야 될 겁니다. 그런데요, 무등록업자가 처벌은 되지만 보수는 유효해서 만약에 돈은 다 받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무등록으로 중개업을 하다 걸려서 벌금 300만 원 물었다. 그런데 보수는 5천만 원 받아간다. 그럼 무등록이 없어질 리가 없죠. 그래서 아예 무등록을 없애기 위해서 그자하고 체결한 보수지급 청구권 인정하지 않습니다. 보수지급 계약 뭐다? 무효예요. 예? 무등록업자의 보수지급 약정은 뭐다? 무효. 무효입니다. 자, 중개업을 하시려면 등록을 받으셔야 되겠죠. 등록의 절차, 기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등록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등록의 기준입니다. 쭉 시간 순으로 흐름을 잡아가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결격사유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